안녕하세요. 허스키김입니다. 오늘은 2020년 7월 8일 오후 5시 40분입니다. IMBC 절반을 팔고요. 이글루시티 5,300원부터 물타기해서 600만원 현재 들어가 있습니다. 뭐 어떤 식으로 매매가 이루어질지 모르겠는데, 만약 이글루시티에서 수익이 나서 빠져나오면 계속 이글루시티는 관심을 가지려고 하고요. IMBC는 이제 떨어질 때마다 100만원씩 계속 물타기 할 예정입니다. 한꺼번에 들어가는 거를 지양하겠습니다. 지금 IMBC나 이글루시티 모두 저는 가능성을 지금 더 열어두고 있거든요. 좀 한두 달 가져가면 괜찮은 수익이 나지 않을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모두 좋게 보고 있습니다. 이글루시티는 보안주죠. 보안주고 AI 관련주고, 차트상으로 11년 동안 상장 이후 한 번도 안 떴다는 거. 그래서 만약 테마가 걸리면 큰 수익을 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현금은 900만원 정도 있고요. 현금 900만원 정도 있으니까 마음이 안정되네요. 약간 지금 제 본전이 한 3,400만원 정도 되는데 한 400, 지금 3,070만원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한 300만원 정도 좀 넘게 손실이 나고 있습니다. 그 정도는 언제든지 회복할 수 있는 수준이라 크게 걱정하지 않고요. 지금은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이 매매를 현실에서 적용했을 때 과연 뭐가 나오느냐, 그걸 지금 테스트하는 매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당분간 이제 어떻게 매매가 이루어질지 모르겠지만 흐름에 따라서 그때그때 판단에 따라서 한번 맛있는 매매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허스키김이었습니다.